대기실에서 뵀던 모습과 들어가기 전까지 모습은 딱 강남순의 모습이어서 사실 어, 굉장히 많이 닮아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, 제가.
아.
많이 비슷합니까?
어, 비슷한 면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긍정적인 면도 비슷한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기도 하고, 좀 장난치는 것도 좋아하고 말하는 거 좋아하고 이런 면모들이 좀 많이 비슷한 부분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저는 첫 방송을 딱 보고서 어, 내가 봤던 그분의 모습이 아니구나. 원래 저런 분인데 어두운 연기를 했던 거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어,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사실 뭔가 남순이라는 캐릭터가 되게 순수한 어떤 캐릭터다 보니까 저도 좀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음. 음.
뭔가 감독님이랑도 얘기를 많이 하고 또 반말을 해야 하는 그런 캐릭터이다 보니까 이게 한 끗 잘못하면은 너무, 아, 너무 사람들이 싫어할까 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 네.
그래서 최대한 아이의 그 순수함, 정말 때묻지 않은 그런 반말을 해야겠다.
음. 어.
이렇게 감독님이랑 이렇게 잘 만들어 나갔었던 것 같아요. 그럼.
어. 그렇게 반말하시면서 이렇게 직장 상사들과 대화 나누실 때 눈이 약간 좀 난 두려운 게 없다 약간 이런 표정이에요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두려우면 힘도 세고 어, 두려울 게 뭐가 있습니까?
두려우면 안 되죠, 남순은. 그럼요. 뭐 무서울 게 없어요? <laughs>
약간 지금 남순이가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어, 그래요?
네, 많이 비슷해요, 역시.
아유, 제 안에 있으니까 남순이는요.
아, 그렇죠. 어, 확실한 건 아, 이유미 씨가 이렇게 명랑하고 밝은 연기도 이렇게 잘할 수 있다는 걸 확실히 좀 대중들에게 각인시켜준 작품인 것 같아요. 어.
너무 너무 좋죠.
아.
저 명랑합니다. <laughs> 이러면서. 정말 건강해진 것 같아요. 그 덕에.
음.
좀 더 웃음도 많아지고 긍정적인 면이 원래도 있었지만 좀 더 긍정 회로가 잘 돌아가는 뭔가 그런 저한테 좋은 영향을 준 캐릭터인 것 같아요.
음. 음. 어.